한국 BNC 보세요. 그러면 일동제약 한국 BNC 같이 움직였죠. 계속. 어? 여기 보시면 상한가가 같이 가잖아. 장중 상한가. 누가 먼저 할 거 없이. 최근 일동제약 움직였으면 한국 BNC도 움직이겠구나 하고 들여다보고 있어야지. 볼까요? 1월 5일 날 한국 BNC입니다. 어? 그죠? 1월 6일 날 한국 BNC입니다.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고? 에이, 무슨 얘기야. 자, 1월 12일 날 한국 BNC입니다. 아, 그래도 멀다고? 아이, 무슨 소리야. 위험고지 이렇게 다 예전부터 해드렸고, 어? 그래 펀더멘탈 교육 다 이렇게 잡아드리고, 저평가 아닙니다. 고평가입니다. 라고 얘기해드리고, 어? 그리고 나서 1월 25일이네. 1월 5일, 6일, 12일, 1월 25일이네. 화요일이네. 예? 그러고 나서야 그럼 뭐예요? 상승 장악 확인형. 여기서 화요일날 그리고 나서 이따만한 20%대, 오늘 20%대 움직였잖아요. 24%인가요? 이야.